동구공이나 넣어볼까?
전투기동 대기 중. 반갑다.
이거 동영상 처리까지 되면 올라간 거지?
그치?
어.
사인 좀 해줄래?
왜 이렇게 다 길게 가지 공이?
대박 최고예요.
오늘따라 뭐라고?
대박 최고예요.
오, 사, 삼, 이, 일. 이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왜 나밖에 없지?
그, 와.
나이스 대가리 아파.
감동했어. 반했어 방금. 반할 뻔.
라인 떴다.
반하진 않고.
일반 비에 포탑 오른쪽 밑에 있다. 솔저 말. 어우 야.
포탑 너가 이겨.
포탑 어디니? 안 보인다.
멀리.
저기 있다. 어우 봤어 봤어. 포탑 봤어. 포탑 피해. 포탑 죽었어.
나이스.
라인 죽였어.
나이스.
솔저 죽게 안 했어 지금.
덮쳐 덮쳐.
근데 우리 거가 아니야. 빨리 들어가야 돼.
솔저 지었다.
솔저 컷.
아나 일 중. 파라 일 중.
그래 그래.
오른쪽.
네, 우리 쪽으로 우리 쪽으로.
일대일 이겨?
야 죽여줄게.
도망가고 있는 새끼 나한테?
와.
에임 에임 개발리인데? 싸꼬 쌉새끼?
왼쪽에 솔저.
나이스.
그래 죽겠다 이거.
오야.
그렇지 뺑소니. 방이 많다. 흰방. 오 왼쪽이다.
멋있어.
편 떨궜어.
오 우리 오네.
보고 있다.
준비됐고.
아,
아, 못 먹었다. 미안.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이거는 이기겠지?
트레일밴.
나이스.
어디까지 했더라?
돌아와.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뒤는 나한테 맡겨.
몰라.
파쿠몬 돌아와.
어.
치료를 부탁한다.
집에 가래 그냥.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좋네.
아 부자 존나 아프다.
아이씨.
헐.
괜찮아.
로드 컷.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상대 파라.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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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위에. 아니 저쪽.
잡을 사람 없긴 하다.
아 파라 딸핀데.
경인이 자꾸 딜러랑 일 대일 하려 그래 무섭게.
토르비욘 또 떨궜어.
나이스.
포탑 어디 있어?
포탑 아예 멀리 있는데?
오른쪽에 솔저.
와.
Oh my god.
아 미안.
파라가 먼저 죽을 줄 알았으면 부활 수 있었는데. 거의 동시에 죽었어.
어 뭐야.
그래야 되나?
아니야 좀만 버텨봐.
나도 나도 궁 있어.
공수처 맞았다.
내 궁 십오로 팔아.
아, 이거 멀었다. 빠질게.
아, 빼, 빼, 빼. 나 궁 있어. 궁으로 만듭시다.
왼쪽 수, 뭐야, 파라 있다.
아직 그만둘 생각 없거든.
쉣.
아, 진짜 여기서 많이 날라와.
부조화까지 붙여서 다니네.
솔저의 야타.
포탑 저기 있네, 오른쪽 위에. 포탑 부셨어.
포탑 깼어.
와, 아프다. 개 아프다.
아, 포탑도 지른다, 위에다.
점으로 바로 뛸래요? 점으로 뛸까 그냥?
뒤는 나한테 맡겨.
도로 죽일게 이거.
아, 파라 어디야? 아, 이 층에 있다.
솔저 돌았다.
치료 실시.
파라 거점 위에 있어.
개피다.
파라컷.
죽였어, 죽였어.
거, 거점 들어가?
어?
고고고, 거점 고.
야타짜.
폭탄 막을게, 막을게. 어, 나이스. <laughs> 메이 나이스.
어, 나 죽었다.
<laughs>
메이 개 오졌다.
공을 끝났지? 야.
메이. 아, 솔저. 너무 아파.
뒤 봐줘, 메이.
치료됐어.
아이씨.
치료했다.
아, 터졌다. 아씨. 아, 터졌어.
뒤에 봐, 뒤! 어디 봐?
와, 나이스.
어! 미드.
진현이. 어, 진짜. 너무 아파. 화력이 개쎄, 애들.
야타 있어가지고.
부조화가 너무 아파.
어.
뭐지?
일 라운드 마지막.
사시킨 거 있나?
한 거 없는데? 아, 이거.
아, 이거 낙살시킨 거다.
야.
또 먹고 올게요.
헐.
아, 좋겠다.
아니 뭐 먹고 있으면서 좋겠다 그러면 어떡해.